최근 온라인에서 백악관 대변인이 바이낸스 창업자 자오창펑, 즉 CZ의 사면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다는 이야기가 퍼졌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검토 중이 아니라 이미 사면이 이루어진 뒤 그 절차를 설명한 발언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면 여부는 루머가 아니라 공식 사실이며 다만 발언의 시제가 잘못 전해진 겁니다. 2025년 10월 23일 미국 현지 시간 트럼프 대통령은 CZ에게 공식 사면을 내렸습니다. 다음 날인 10월 24일 한국 시간 기준 백악관 브리핑에서 대변인 카롤라인 레비트가 이 결정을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사면이 법무부와 백악관 법률팀의 검토를 거쳐 진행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내용이 일부 언론에서 사면을 검토하고 있다로 잘못 번역되면서 혼란이 생긴 것입니다. 미국의 사면 제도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으로 법무부의 조사와 권고 절차를 거쳐 최종 결정이 내려집니다. 감형은 형기를 줄이는 것이고 사면은 유죄 판결 자체의 법적 효력을 없애는 조치입니다. CZ는 2024년 4개월의 자금 세탁 방지 의무 위반으로 징역 4개월을 선고받았고 형을 모두 마친 뒤 이번에 사면을 받은 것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인 BNB는 단기적으로 3% 정도 상승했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각각 약 2% 안팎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움직임은 단기적인 기대감 때문이었고 며칠 뒤에는 다시 안정세로 돌아갔습니다. 이 사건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한 기업인의 사면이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의 규제 리스크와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CZ는 세계 최대 거래소를 이끌던 인물로 그가 사면을 받았다는 것은 규제 완화 신호로 해석될 수도 있고 반대로 정치적 변수가 시장에 더 깊숙이 영향을 미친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루머를 그대로 믿기보다는 공식 자료를 직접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백악관이나 법무부의 발표문, 공인 언론의 보도를 기준으로 정보를 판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가 나올 때마다 시장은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 있으니 포지션이나 레버리지를 조정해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